투자와 토론이 즐거운 시간, Yes or No의 편다송입니다. 즐겁고 치열하게 토론해서 투자 아이디어까지 얻는 시간. 이를 위해서 영업 현장에서 발로 뛰며 활동하고 있는 PB분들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토론에 참여하는 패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분 다 이번에 입사한 신입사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먼저 토론 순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널당 90초씩 자유 발언을 하시고 찬성 측, 반대 측 각각 주도권을 가지고 토론을 이어가는 주도권 토론 시간을 가집니다. 주도권 토론 시간에는 말 그대로 주도권을 가지고 의견을 말하셔도 되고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쓰든 주도권 토론 시간 3분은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 발언을 하실 텐데요. 이때 중요한 건 이 프로그램에서는 누가 옳다 그르다 결론을 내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며 결론적으로 투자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얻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럼 자유 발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자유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청년들의 빚투가 전혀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경영학 시간, 회계원리 시간에 처음에 배웠을 때 나오는 게 뭐냐면요. 자산은 자본 플러스 부채입니다. 즉, 부채는 자산의 일부라는 거죠. 이와 같이 적당한 부채는 오히려 자기 자산을 늘려주기 때문에 오히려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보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빚투를 금지하게 된다면 오히려 시장이 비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테일에서는 5월 8일자 신용잔고 추이를 보면은 코스피 8조, 코스닥 9조, 약 17조의 거래자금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빚투를 멈추게 된다면 이만큼의 시장 유동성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그만큼 자금 경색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들의 빚투를 금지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나이에 대한 역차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이 많으신 분들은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게 가능하고 청년들은 어리기 때문에 빚을 내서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는 오히려 나이에 대한 역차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태희님 자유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빚을 내서 이제 투자하는 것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중에 더 시드가 커졌을 때 손해에 비해서 더욱 작기 때문에 오히려 초반에 약간의 그런 생채기 같은 그런 다치는 정도도 투자 공부에 있어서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 공부를 위해서 사회초년생 때 먼저 이것을 배워둬야 한다라는 의견 들려주셨습니다. 두 분의 찬성 의견 먼저 들어보셨고요. 이제 반대 측 자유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빚투를 반대하는 의견입니다. 빚투는 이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초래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상환 능력이 좀 부족하다면은 막대한 이자 부담과 그리고 신용등급 하락 등의 이제 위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빚투로 인한 실패의 그런 빚은 결국에는 미래의 집을 구매하거나 혹은 이제 창업 등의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MZ 세대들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에 착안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빚투는 단기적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금융시장에서 안정성을 저해하는 요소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최근에 2차전지 주도주들이 종목에 대한 쏠림 현상이 좀 크게 나타났는데 지금 금융시장은 좋나요? 이 점에 대해서 저는 좀 고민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작금의 현실에서 MZ세대의 빚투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의견입니다. 자료 3번을 한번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이 그림은 아르키메데스의 지뢰라는 작품인데요. 아르키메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 돌 하나와 무한히 긴 자만 준다면 지구를 들어 올려 보이겠다. 이 말은 지렛대의 원리를 가장 잘 나타내는 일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는 항상 아르키메데스의 입장에서만 생각했습니다. 내가 적은 힘으로 지구를 들어 올릴 수 있다. 내가 100만 원으로 1000만 원을 굴려서 수익을 낼 수 있다. 하지만 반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지구가 조금만 움직여도 반대편에 있는 아르키메데스는 바로 튕겨 날아가게 됩니다. 이 아르키메데스가 우리 MZ세대가 될 수 있습니다. 원금의 2배, 3배, 10배까지 손실이 온다면 근로소득과 자산이 충분하지 않은 사회초년생에게는 그 데미지가 다른 세대에 비해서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반대 측 자유 발언까지 들어봤습니다. 이제 주도권 토론 시간인데요. 말 그대로 주도권을 가지고 자유롭게 토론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4시간이니까 주도권 뺏기지 마시고 주도권을 잡고 의견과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찬성 측 먼저 주도권 토론 하겠습니다.
10배까지 뭐 그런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빚도 이제 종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통째로 어떤 종목에 투자해서 날려버린다 약간 이런 게 아닌 이상 손해를 볼 수 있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10배씩 빚이 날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쓰면 특히나 시드가 적은 이상 데미지도 작은 만큼의 처음에 시드를 불릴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자료 2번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올해 신용융자 잔고 추이 그래프입니다. 연초에 코스피 코스닥 합해서 17조 규모가 지금 4월 중순 기준 20조 규모고요. 변동성이 큰 코스닥 시장은 7조 7,568억에서 무려 10조 1,422억 원, 3개월 만 3조가 늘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시장에 이제 2020년 동학 개미운동 이후에 좀 무분별한 빚투가 남발되고 있다는 거에 하나의 증거 자료를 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정도의 레버리지는 괜찮지만 사실 지금의 MZ세대가 이걸 충분히 인지하고 투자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 무분별하게 그냥 가자 마인드로 화성을 가고 있는가는 조금 더 저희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주변에 보셨을 때 무분별하게 가자라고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주변에 좀 있으신가 봐요?
제 주변에는 일단 되게 시드가 크던 적던 좀 약간 믿음으로 투자하시는 2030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다양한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 있는데
근데 그렇게 이제 믿음으로만 산다라는 것은 결국엔 이제 투자가 아니라 사실은 그게 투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적절한 교육을 받고 레버리지에 대한 교육을 받게 된다면은 그런 부분에 대한 염려는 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중요한 게 뭡니까? 저희 이 교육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점입니다. 자료 1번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자료를 굉장히 <laughs> 네.
아, 예. 저 자료로만 승부하는 사람이라서요. 작년 10월에 이루어진 설문조사인데요. 초중고등학교 교사 762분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지금 경제금융교육이 공교육 현장에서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무려 60.4%가 일회성으로 가끔, 그리고 29.8%가 전혀 없다. 무려 90% 이상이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답변을 해줬고요. 그렇다면 경제금융교육이 필요하다고 보냐에서도 92%의 답을 해주셨습니다. 교육 현장에 있는 교사 선생님들마저도 이런 답변을 하는데 충분한 교육을 받는 2030이 인구가 얼마나 될까라는 질문에
교육 같은 경우에는 공교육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보편적으로 받아야 되는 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투자는 이제 원하는 사람들만이 하기 때문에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본인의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당연히 다 열심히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하겠죠.
아닙니다.
공교육이랑 말씀하시는 거는 조금 비교에 어폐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그 논리는 성립되지 않는 게요. 내가 이거를 충분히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충분히 잘 알고 어느 행동을 하는 인간의 비율은 저는 절반 이상이 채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만약에 어떤 걸 할 때 아, 내가 충분히 열심히 하고 알아보고 해야지라는 것보다는 그냥 어떤 종류의 행동이든 저는 물론 충분히 알아보고 하는 편입니다만 네.
알아보고 안 하세요? 저도 충분히 알아보고 하는 편입니다만.
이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 금융 투자라는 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laughs>
우리가 게임을 하나 만약에 한다 해도 일단 그냥 해보지 않습니까? 뭐 진짜 공략 엄청 깨보고 막 엄청 엄청 막 내가 다 준비하고 이제 해야지 라는 것보다는 그냥 일단 아, 투자는 어느 정도의 게임이죠.
투자는 게임이 아니니까요.
매일 실시간에 이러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저도 투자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이렇게 막 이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아.
자신의 자본을 불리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 논제의 핵심은 교육이 충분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투자를 하는 것도 조금 위험한데 여기에 빚투까지로 시작을 해버린다면 그거에 대한 책임을 우리는 돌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교 가서 계좌도 만들고 뭘 해야 되는데 그런 교육을 제대로 받은 적이 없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중고등학교에서 특히 저는 이과를 나왔는데 뭐 사탐을 선택하지 않으니까 뭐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고 뭐 투자, 우리 전 주식 만들 때도 예수금이 뭔지 몰라서 팔았는데 왜 안 들어오지? 왜 돈이 안 들어오지? 이래서 고객센터에 전화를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 이런 투자, 금융투자 관련된 교육이 거의 전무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교육이 없잖아요. 그런 교육이 없어서 스스로 터득을 해야 된다면은 언젠가 한번 빚을 내가지고 투자를 해본다고 했을 때 그걸 가정을 한다면은 사회 초년생 때 오히려 시드가 작을 때 적게 다칠 수 있을 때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까 또 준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제 젊은 MZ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뭐 창업도 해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어린 나이에 빚투를 하게 된다라면은 나중에 그런 자금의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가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은 빚투를 해도 된다라는 말인가요? 그러면은 그 한 가족이 오히려 더 다 같이 불행에 빠지게 되는 길이에요.
그 신용거래 융자 뭐 이자를 말씀드렸다시피 뭐 6.8에서 한 뭐 많아봤자 이제 9%대까지인데 이제 그거의 연이율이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나눴을 때 실제로 뭐 한 달 기준으로는 이제 0.5%거든요. 그럼 이제 500만 원 정도 이제 융자를 이제 받았을 때 해당되는 건 이제 25,000원이고 대출 융자를 통해서 막대한 빚을 지는 거는 정말 그 시드 자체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네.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아까 이제 기조 발언을 해주실 때 레버리지를 써서 좀 더 수익률을 높게 가져간다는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그러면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10%보다는 뭐 레버리지를 써서 뭐 2배, 3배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렇게 하는 과정이 사실 일반인들이나 뭐 MZ 세대들한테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니죠. 그게 다른 거죠. 6% 수익을 내는 건 똑같은데 100만 원에서 6% 내는 거랑 1000만 원에서 6% 내는 거랑 다르잖아요. 100만 원에서 6% 수익 내봤자 6만 원인데 레버리지 일으켜서 1000만 원 만들면 1000만 원에 6% 수익 내면 얼마죠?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
갑자기 <laughs> 수학 시간인가요? 얼마 할까요?
얼마인가요?
60만 원이에요, 60만 원.
<laughs> 네, 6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6만 원의 수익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은 내가 빚을 내가지고 1000만 원 대출을 받아서 60만 원의 수익을 얻을 것이냐의 차이인 거지, 수익률을 6%, 12% 이렇게 늘린다라는 의미가 절대 아닌 거거든요.
예, 예. 음, 저는 이제 수익률을 떠나서 어떻게 보면은 레버리지를 써서 경험을 늘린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거는 네, 네, 그럼 규모를 늘림에 있어서도 레버리지를 쓰지 않고 그냥 기존의 뭐 현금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건데 충분히 가능하지 않습니까?
경험이 아니라 자산의 규모를 늘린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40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모아둔 자산이 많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자산으로 충분히 그렇게 투자를 할 수 있지만, 우리 같은 청년 같은 경우에 지금 1,000만 원 모으셨어요?
네. 1,000만 원 모았습니다.
1,000만 원 모았어요?
예,
이러면 안 되는데.
계좌 인증 가능한가요?
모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인증은 후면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회 초년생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40대, 50대들보다 부족했기 때문에 그만큼 그 자산을 부채로 채운다는 것이죠.
예. 음.
부장님들은 이제 회사를 다니실 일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해강님과 저희 같은 <laughs> 신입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근로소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40, 50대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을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이 오히려 더 짧고, 저희 같은 신입사원들은 앞으로 회사를 다닐 일이 정년까지 한다고 하면 앞으로 3, 40년이 남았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들이 더 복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투자 격언 중에 워렌 버핏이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투자금을 절대로 잃지 말아라. 두 번째로 이제 첫 번째 룰을 잊지 말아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용 뭐 이렇게 레버리지를 씀에 있어서 마이너스도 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투자를 하면은 마이너스가 나는 것은 당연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산은 뭐라고요?
부채 플러스 자본입니다.
그렇죠.
질문을 굉장히 자주 하시네요. <laughs>
자본금에서 마이너스가 안 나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워렌 버핏이 한 말과는 충돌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대 측 아까부터 자료와 명언으로 굉장히 <laughs> 토론을 열띠게 이어가고 계신데요. 네, 이제 주도권을 반대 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자 부담이 점점 커지면 MZ 세대들에게는 좀 더 부담이 다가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료를 보시게 되면요. 대출 연체가 결국에는 20, 30, 40대, 50대 중에서 결국에 유일하게 늘어난 건 20대였습니다. 61,144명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채무 불이행자 증감도 결국에는 20대 이하만 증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의견에 따라서 저는 반대 측에 있습니다.
처음에 시드를 불리기 위해서는 똑같은 수익률이라도 옆에는 1억 갖고 왔는데 똑같이 10% 먹었어. 난 100만 원이에요. 근데 난 10,000원 버는데 쟤는 100만 원 벌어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크니까 일단 시드 자체를 불리기 위해서 처음에 말씀드린 생채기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나 그런 논리는 반대에서 똑같이 적용됩니다. 내가 100만 원 가지고 10% 잃으면 10,000원 잃는 건데 레버리지 껴서 1,000만 원 갖고 10% 잃으면 100만 원 잃는 거예요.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는 다른 세대들보다 총알이 많이 없는 세대이기 때문에 약간 레버리지를 쓰는 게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두 번째로 이제 아까 회계등식을 말씀드리면서 뭐 부채는 필수 불가결한 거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 이건 기업과 개인을 좀 다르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포트폴리오 자산 관점에서 봤을 때 이걸 회계등식을 개인에서 적용시킬 수 있나, 특히나 MZ세대인 젊은 관점에서 투자 이걸 적용하는 게 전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기업이라는 것은 어떤 기업 활동을 통해서 그 과정에 투자와 뭐 공장도 짓고 하는 게서 equity 100%를 태우기보다는 당연히 대출을 끌어와서 미래 수익률을 다 계산하고 심지어 거기는 compliance 부서도 있고 리스크 관리 부서가 있어서 다 계획을 하는데 개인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얼마나 리스크 관리를 잘하고 처음에 1%, 5%, 한 1.6배 말씀하셨잖아요. 1.6배가 반복되면은 이거를 한 번에 더 만회하기 위해서 더 높은 레버리지를 타게 됩니다. 사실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이 처음부터 해외 선물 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식 롱 했다가 아, 안 되겠는데? 그 메꿔야지 신용을 씌웠다가 그러다가 이제 점점 레버리지 큰 거 2배, 3배, 10배, 심한 건 100배짜리도 있더라고요. 국채 선물 같은 경우는. 그 신용융자 잔고 및 빚투의 이런 과열된 시장 속에서 MZ세대가 빚투를 부터 경험하게 된다면 아주 소액이라도 이게 까이고 까이고 하면 점점 더 빚투가 커져버리고 그 젊은 세대의 투자 실패는 곧 결혼과 출산 이런 가정을 꾸리는데도 굉장히 큰 리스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20, 30대 빚투 하시는 분들이 지점에 찾아오셔서 PB들과 상담하시고 그다음에 <laughs> 하나증권에 오셔서 빚투를 하시더라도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다.
아, 맞습니다. 하나증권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빚투 안 하셔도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중간 광고시군요.
예, 그렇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주도권 토론 시간까지 가져봤습니다. 이제 정리 발언 시간인데요. 먼저 반대 측 정리 발언 해주실까요?
천천히 돌아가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레버리지를 쓰지 않고도 자산 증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거든요. 이러한 점에서 천천히 조급해하지 마시고 성급해하지 마시라는 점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결혼도 해야 하고 노후도 준비해야 되고 자식도 낳아야 되고 앞으로 할 일이 많은데 이 과정에서 저금만을 이용해서 순수 자기 equity만을 이용해서 투자하는 것은 아무래도 보다 더 빠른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천천히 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레버리지, 즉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무분별한 투기보다는 투자를 생각하시면서 현명하게 투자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작금의 현실에서 MZ세대의 빚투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빚투, 말 그대로 양날의 검입니다. 벌 땐 확실히 벌지만 깨질 때 확실히 깨집니다. 빚투보다는 투자를 좀 더 배워가면서 천천히 자산을 늘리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뭐 양날의 검이라고 하셨지만 사실 그 양날의 검을 숙련대자가 아닌 이제 오히려 초년생 때 그 양날의 검을 가지고 살짝 놀면서 살짝 생채기로 이제 다쳐보는 그런 초기 경험도 오히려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양날의 검을 조심해라. 양날의 검을 가지고 놀아라. 이렇게 정리 발언 해주셨고요. 서로 설득되셨나요? 아니면 더 입장이 강력해지셨나요?
저희 원만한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아, 원만한 합의를 보셨나요? 네, 오늘 이 토론의 취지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어가자가 취지니까요. 이렇게 서로 의견 교환하시는데 의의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회초년생의 빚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빚투 또는 다음 주제로 토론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와 토론이 즐거운 시간, Yes or No 사회초년생의 빚투 괜찮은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조댓구알 아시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